자, 그러면 이제 지난주에 다 못한 숙제 해야죠.
아, 예.
예, 지난주에 처음으로 소개했던 코너 오간사의 배구 위키 시간인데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배구 각 포지션별 이름과 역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역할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예, 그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아, 네네.
이 부분이 좀 어려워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방송이 짜장면을 시키는 전화였다면 이번 시간은 짜장면을 받아서 이제 본격적으로 비벼서 먹을 준비를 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네.
뭐 저희 이제 배구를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설명드릴 로테이션에 대해서 뭐 로테이션 그까짓 거 뭐 껌 아니야? 라고 이제 익숙하시겠지만 배구가 입문하기 굉장히 어려운 허들 중에 하나가 바로 로테이션이거든요. 왜냐면 입문하시는 분들은 저기서 왜 돌지?
음.
여기 있었는데 왜 선수가 저기가 있지?
음.
라고 궁금해 하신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배구에 궁금증이 생기면 두 갈래 길로 가는 거죠. 정말 이 궁금증을 풀어가면서 배구에 빠지던지 못 헤어나오면서 배구와 멀어지던지.
음. 네.
근데 이제 오간사의 배구 위키 시간에서는 여러분들이 배구에 조금 더 이제 편하게 입문하실 수 있도록 로테이션이 그래서 뭔데? 왜 로테이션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데? 변칙적인 기술까지도 이번 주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로테이션. 이게 사실 뭐 회전, 돈다라는 의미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경기 중에 선수들의 위치가 바뀌는 거를 이제 로테이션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 배구 코트에 6명의 선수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전위, 후위라고 부르는데 전위에 셋, 후위에 셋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자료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1, 2, 3, 4, 5, 6 6명의 선수들이 이렇게 방향대로 돕니다.
네.
저게 방향이 뭐냐면 서브를 넣는 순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우리 팀이 공격 1번 선수가 이제 공격 위치에서 서브를 쳐서 만약에 우리 팀의 공격이 성공했다. 그러면 나는 다시 합니다.
다시 한번 서브.
다시 서브를 넣습니다.
예.
근데 만약에 서브 점수를 상대가 내서 상대가 서브를
서브권이 넘겨졌다.
권을 가져갔다.
가져갔다.
서브 갔다.
그러면 우리는 한번 돌아요.
네.
그러면서 이게 계속 도는 건데,
그러면은 그 도는 게 2번 선수가 1번 자리로 가고 1번 선수가 6번 자리로 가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태엽이 돌듯이 뚝뚝뚝뚝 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가장 간단한 1번 규칙.
네.
서브권이 넘어가면 이제 돈다.
네.
근데 이제 이게 가장 우리가 흔히 배구 경기를 보면서 반칙 중에 흔히 나오는 게 이제 포지션. 저 순서를 상대가 서브를 넣을 때 우리가 요 팀 선수들이 꼭 이렇게 셋 셋은 아니지만 순서를 지키고 있어야 됩니다.
음.
그런데 이거를 요즘 우리 선수들이 변칙적으로 뭐 옆에서 뒤에서부터 달려온다든지 옆에서부터 뭐 대각으로 들어간다든지 이런 변칙 동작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이 순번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겨요.
본인이 원래 서 있어야 할 곳에.
네.
예.
그래서 그걸 부심이 잡죠.
음.
경기 중계를 잘 보시면 부심 앞에 조그만 패드가 붙어 있습니다. 그 패드에는 양팀 선수들이 지금 어느 위치에 있어야 되는지 보여줘요.
네, 선수의 번호가 써져 있죠.
그렇죠. 그래서 선심은 그걸 보고 있습니다.
어. 네네.
그러니까 서브가 들어갈 때 그걸 보면서 포지션 이 선수가 제대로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만약에 안 지켰다면 경기를 중단하고 지적하고 이제
포지션 폴트가 선언이
네.
포지션 폴트를 선언하면서 이제 상대에게 점수를 주는 거죠.
1점을 주죠.
음.
근데 저는 사실 포지션 폴트보다는 이 로테이션을 통해서 각 팀들이 어떻게 전술을 상대 전술에 임하는지 이 감독들의 머리 싸움을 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사실은 이 로테이션이 더 흥미롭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그러니까 이 로테이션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면은 전략 전술에 대한 이해가 빨라지기 때문에 훨씬 더 재밌게 볼 수 있다.
그렇죠.
왜냐하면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지 않습니까? 아까 그 화면에서 1, 2, 3, 4, 5, 6번의 선수가 있는데 배구 코트 위에 앞에서의 선수, 뒤에서의 선수. 사실상 저희가 뭐 세터, 뭐 리시버, 뭐 이제 스파이커 역할들이 다 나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선수들의 위치가 어쨌거나 저쨌거나 바뀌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흔히 보면 1번이 이제 세터로 시작하고요. 2번이 아웃사이드 히터, 3번이 미들 블로커, 4번이 아포짓, 그다음에 5번 다시 아웃사이드 히터, 6번 또 다시 미들 블로커. 이런 식이 일반적으로 씁니다.
네.
일반적으로는 저 자료 화면에서 볼 수 있지만 2번 자리에 공격이 좋은 아웃사이드 히터가 서요. 그럼 반대로 5번에는 수비가 좋은 아웃사이드 히터가 서는 거죠.
음. 네.
그렇게 되면 상대 서브를 5번 아웃사이드 히터가 받을 수도 있고 하는 상황인데 그때 이제 리베로가 여기에 더해지는 겁니다.
네. 음.
미들 블로커가 후위에 있을 때 코트 밖에 있던 리베로 선수가 수비 전문 선수가 이 미들 블로커와 자리를 바꿔서 5번과 6번 자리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5번에 있는 아웃사이드 히터, 6번 자리에 있는 리베로가
수비 전문 선수 리베로가 들어오는.
네.
상대 서브를 받는 거죠.
네네네.
이게 일반적인데 최근에 이걸 뭐 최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흥국생명에서 권순장 감독이 <laughs> 변칙을 썼죠.
음.
그러니까 2번 자리가 아니라 5번 자리에 공격 좋은 선수가 들어간 거예요.
어.
그러면서 이제 외국인 선수와 김연경 선수가 공격 좋은 선수들이 붙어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선수들이 전위에 들어갔을 때, 후위에 들어갔을 때 뭔가 균형, 그러니까 기존의 균형을 조금 깨는 변칙 전술을 가져다 보니까 선수에게 좀 부하가 크다. 그러니까 김연경 선수가 조금 더 힘들다.
네.
이런 이제 배구 팬분들의 예상도 있었고. 근데 사실은 이 변칙 로테이션이라는 게 상대 경기, 상대가 어떤 로테이션을 가지고 오느냐에 따라서 이렇게도 준비할 수 있고 저렇게도 준비할 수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네네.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일반적인 로테이션이 꼭 정답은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굉장히 많은 지도자들이 이 변칙적인 방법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를 굉장히 많이 연구하고, 그래서 남들이 아니라고 했던 작전을 보란듯이 성공해서 경기를 이겨버리는 경우도 있고, 또 우리 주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상대 전술에 맞춰서 상대 주공격수가 누가 나오냐에 따라서 이 로테이션을 또 번호를 틀어서 상대 주공격수를 막는 방법도 있고, 이런 식으로.
네. 음. 음.
예를 들면은 뭐 장신 선수가 상대 공격수와 세 번 앞자리에서 만나게 붙인다.
그죠? 바로 붙게.
네.
이렇게 공격을 막기 위해
네.
그러면 이제 상대 선수가 공격할 수 있는 방향을 막고, 그러면 우리는 어느 쪽으로만 막으면 된다는 계산이 서니까.
그런 오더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게 굉장히 복잡하게 가면 한없이 복잡하게 갈 수 있는 거고, 간단하게 생각하면 한없이 간단하게 갈 수 있는 건데요.
어.
저는 일단 우리 구독자분들이 배구에 입문하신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이라는 가정 아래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첫 시즌 정도는 가볍게 보십시오. 아, 도는구나.
네.
아, 이렇게 도는 거구나.
음.
아, 이 선수가 어떤 때 도는구나 정도만 파악을 하시고, 조금 더 내가 배구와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이 선수는 이럴 때 여기 서고 감독이 이렇게 또 바꾸네 라는 것들을 조금 깊숙하게 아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하면 우리가 스포츠를 볼 때 사실 선수의 피지컬이 중요하죠. 예, 공격력이 얼마나 강한지, 키가 큰지, 혹은 운동 능력이 얼마나 좋은지. 거기에 더해서 뭐 이제 간단한 전략 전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누구한테 몰아준다던가 이런 정도가 있을 텐데, 근데 진짜 전략 전술까지 깊이 들어가서 보기 위해서는 이 로테이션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
필수입니다.
예.
그래서 가끔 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와, 저기가 그러니까 이 감독이 어떤 감독이라고 얘기 안 하겠습니다. 어떤 감독이 분명히 일반적으로는 저 포지션에 막아야 돼요. 김효경 기자가 얘기해 준 것처럼 장신 선수를 넣어서 거기를 막아야 돼요. 근데 일부러 거기에 단신 선수를 넣어버립니다.
음.
그건 뭐냐면 일로 때려라.
예.
일로 때려라. 우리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럼 상대 공격수는 글로 때릴까요? 글로 때릴 수도 있죠. 왜냐하면 성공률이 높으니까.
예. 음.
하지만 반대로 틀어버리는 경우도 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또 왼손과 또 오른손으로 나뉘기도 하고, 직선으로 때리느냐, 틀어 때리느냐, 아니면 그냥 가볍게 넘겨버리느냐, 이런 다양한 선택지들이 나오는 거라서 뭐 1 더하기 1이 2가 되는 게 아니라 배구는 저는 1 더하기 1은 2도 될 수 있지만 3, 5, 7, 100까지 갈 수 있는 굉장히 복잡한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내가 배구를 즐기느냐에 따라서 재미가 훨씬 커질 수도 있다.
혹시 이거 그때 우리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배구 만화 하이큐 보면 이해가 좀 되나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래요?
네.
굉장히 좋습니다.
교재예요, 거의?
네. 저는 정말 기초 입문자들에게는 정말 교과서 같은 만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봐요.
그냥 배구 보시고 하이큐 보시고 배구 보시고 하이큐 보시고 한 시즌만 하시면 이 자리에 앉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걸 하이큐를 보고 있으면 우리 배구에서 어떤 선수들이 생각이 나요. 자연스럽게.
그렇죠.
아, 저 만화 캐릭터는 우리 배구에서 저 선수의 저 포지션이구나.
네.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배구 공부가 됩니다.
네.
정말.
알겠습니다.
저는 김효경 기자가 말한 수준이면 입문자 코스는 마스터했다
네, 네.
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알겠습니다. 자, 본격 하이큐 홍보 방송 쌤의 <laughs> 주간 배구.
네. <laughs> 대원 보고 있나?
네.
<laughs>
<laughs> 주간 배구 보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로테이션 사실 이렇게 말로만 하면은 뭐 저희가 시청각 교재가 있거나 뭐 이렇게 사례를 보면서 하면 좀 더 쉬울 것 같긴 한데 그건 하이큐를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저희가 또 계속 이렇게 질문을 해주시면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쵸? 그런 의미로 저희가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V리그 연대기를 저희가 전달해드릴 그 질문자가 계셨습니다. 저희가 오간사의 배구 위키 첫 시간을 보내드리고 나서 바로 아, 이런 부분들을 알려주셔서 너무 고맙다, 재밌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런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이 계셨어요. DLGI_JUNG45님께서 남겨주셨는데 배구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있으면 댓글 달아달라고 해서 이렇게 댓글 남깁니다. 첫 번째, 리베로에서 디그와 리시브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왜 명칭을 다르게 해서 사람들을 헷갈리게 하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들었는데요.
네.
사실 디그와 리시브, 그러니까 저는 이 영어 단어가 주는 의미가 딱 저 두 동작의 차이를 잘 설명해 준다. 그러니까 리시브는 다 맞는다.
받는다.
상대팀의 서브를 넣으면
서브를
받는다.
우리 세터가 이 공을 우리 공격수한테 잘 패스할 수 있도록 내가 잘 받아서 준다 라는 의미로 리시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대로 디그는 상대가 공격을 해서 우리 편 코트 쪽으로 공을 때리잖아요.
네. 판다. 네.
그럼 그걸 내가 올린다. 걷어서 올린다.
퍼낸다. 아.
땅에 닿기 전에 파 올린다.
올린다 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영어 사전 찾아보셔서 나오는 의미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이해하기 좋을 것 같고요.
디그는 스파이크를 받는 것,
네.
서브를.
리시브는 서브를 받는 것.
아. 그렇게 하면 쉽네요.
네.
이렇게 설명을 해야지.
<laughs>
뭐 영어 사전까지 보라 그래요.
네. 네, 그런 깊은 뜻이 있다.
예.
네.
예.
아, 기분 뜻이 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이제 리베로 선수들이 수비 전문 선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디그 혹은 리시브를 하게 되는 거죠. 왜냐면 이 선수들을 공격을 하지 못하니까.
음. 네네네.
그래서 지금 남자부에서 흔히 보면, 그러니까 흔히 지금 V리그에서는 리베로 선수가 두 명, 그러니까 공격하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선수들과 다른 유니폼을 입은 두 명이 자꾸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음. 네네.
그럼 한 명은 디그를 주로 하는 리베로, 한 명은 리시브를 주로 하는 리베로.
오.
그래서 이게 역할이 나뉘어 있고, 남자부의 현대캐피탈 박경민 선수의 경우는 이 디그와 리시브를 홀로 대부분 처리하고 있다.
오. 네. 양수겸장이다.
그렇죠.
네.
오.
그래서 몸값이 높다. 리베로 중에서도 몸값이 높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남겨주신 두 번째 질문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볼 오픈, A속공, B속공, CS에서 해설에서 자주 나오는데 제대로 몰라서 즐기기 좀 어렵더라고요. 저도 이거 좀 헷갈립니다. A속공, B속공. 이거 중계할 때는 진짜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예.
ABC는
이게 체육 교과서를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그렇죠.
예.
체육 교과서에 보면 공을 이렇게 하는 사람이 서 있고 A, B, C 이런 게 나뉘죠.
있는데, 네. B, C.
그러니까 이게
음.
거리에 따른. 네.
토스, 그러니까 세터의 이 거리, 세터와 공격하는 사람의 공격수의 거리를 기준으로 A는 한 1에서 2m 정도 굉장히 가까운 걸 이제 A.
네. 아. 네네.
그 다음에 그거보다 좀 더 먼,
네.
네.
그러니까 두 명, 두 번째, 그러니까 세터를 기준으로 두 번째, 세 번째가 있다고 치면 두 번째 정도 거리에 가는 게 이제 B.
네. 음.
일반적으로 중앙 쪽으로 가는 게 B. 그 다음에 C는 정말 멀리 반대편.
네.
뭐 보통 이제 뭐 백 C다 이러면 세터가 있는 허리 없는 허리를 다 꺾어 가면서 이렇게 뒤로 넘겨버리는 그런 굉장히 다이나믹한 동작을 볼 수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A, B, C는 이제 거리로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속공이란 말은 보통 세터, 그러니까 C가 보통 이제 오픈이 많이 나죠.
음. 음.
그런데 이제 A나 B는 middle blocker가 기존에 이제 세터와 합을 맞추면서 나 이번에 어디로 뛸 테니까 공을 여기로 줘라.
네.
그리고 조금 더 멀리 줘라. 아니면 선수 한 명을 돌아가서 받겠다. 이런 작전을 미리 짜면서 A 속공 또 B 속공 이렇게 작전으로 세터와 조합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게 배구 판에서는 보통 짤, 길 요렇게도 얘기해요.
아, 그래요?
짧게는 짤, 길게는 길.
A. 예. 예.
그러니까 속공을 길게 줄 거야, 짧게 줄 거야, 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 작전들을 보통 이제 상대가 서브를 넣기 전에 세터들이 뒤에 가서 이번에는 어느 공격을 하겠다, 난 어떤 공격을 쓰겠다라고 동료들에게 알려주는 걸로 보통 이제 야구에서는 이런 사인을 넣잖아요.
음.
네.
이런 사인을 넣듯이 세터들은 뭐 어깨에 뭐 손을 올린다든지 뭐 귀를 만진다든지 이런 작전 뭐 수신호를 쓰는데, 과거에는 이적하는 선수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한 팀에서 이 수신호를 만들면 그냥 쭉 썼다고 합니다.
네. 아.
왜냐면 우리끼리의 약속이니까 이 수신호가 뭐 바뀌어도 그냥 크게 바뀔 일이 없어.
우리끼리만의 이야기니까. 예.
근데 최근에는 이동하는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내가 이 팀에 있다가 저 팀으로 갔는데 저 팀에 가서 저 팀에서는 어느 상황에서 어떤 수신호를 하면 누구를 공격한답니다라는 걸 이제 알려주면 이거 완전 작전이 노출되잖아요.
동작을 한다.
그쵸.
그래서 보통 요새는 팀들이 뭐라 그래야 될까, 이 역할이 좀 큰 선수가 이적을 하거나 하면 그런 수신호의 변화를 준다라고 합니다.
다 변화하구나. 아니, 그런 경우는 혹시 없나요? 이제 우리 가위바위보 할 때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나 가위 낸다. 가위 낼 거야. 가위바위보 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뒤에서 이제 수비하는 팀에서 자, 이번에 김연경이다. 김연경이다. 이렇게 막 그 말로, 소위 말하는 말로 겐세이 놓는 이런 거 없나요?
아유, 왜 없겠어요.
아니 지금 아나운서께서 겐세이라니요.
있죠. <laughs>
예, 전문 용어로.
<laughs> 아, 전문 용어.
예, 그런 사람도 없습니까?
당연히 있죠.
아, 사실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심리전이지 않습니까, 사실.
근데 네, 심리전이죠, 사실.
예.
이 블로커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또 블로커들도 똑같아요. 이제 세터들이 이제 공격수들에게 사인을 주면 내가 이번에 잘 리시브가 되면 이런 공격을 할 거야 이렇게 사인을 주잖아요. 블로커들도 이번에 상대편이 리시브가 되면 아마 누구에게 공이 올라갈 확률이 높으니 그쪽으로 블로킹을 하자라고 약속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심리전이 계속 되는 거죠, 사실.
저런 멘트가 방송 중에 누군가의 마이크를 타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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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누구 누구야. 그래서 이제 뭐 몸으로도 이렇게 뭐 약간 변칙을 줘서 상대 공격수를 좀 헷갈리게 만들기도 하고 세터를 헷갈리기도 하고.
예. 예.
그래서 배구가 이게 단순히 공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코트를 사이에 두고 선수들의 머리 싸움이 정말 치열한 그런 경기입니다.
네. 그러겠네요. 지금 저 공기 나왔네요. 이제 속공의 종류에 대해서.
네.
예.
그러니까 속공은 보통 쉽게 생각하시면 공격수가 먼저 세터가 공을 주기 전에 점프를 한다.
네.
그러면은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공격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쵸.
그걸 속공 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속공이죠. 예.
이 오픈 공격 같은 경우에는 세터가 높게 공을 올려주면 공격수가 이제 그 위치를 보고 달려가서 때리는 공격.
네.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저희가 하이볼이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하이볼. 그래서 이게 보통 이제 오픈은 외국인 선수들이 그러니까 우리 편의 공을 안정적으로 받지 못했을 때 세터들이 좀 어렵게 공을 올려줄 수밖에 없잖아요.
올려줄 때.
네네.
그러면 요즘에는 보통 대부분의 세터들이 오픈 공격을 외국인 선수에게 맡기는 편입니다.
높게 띄워서 천천히 와서 때릴 수 있게.
네.
처리해줘야 된다.
예.
그래서 이제 외국인 선수들이 그런 걸 잘 처리 못하면 감독이 내가 너 이거 하라고 불렀는데 그거 하나 못해 라고 이제 어이구 제가 말투가 나왔네요.
<laughs> 네.
라고 이제 지적들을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이게 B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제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사실 A랑 B거든요. 거리 차이가 짧기 때문에.
네.
왜냐면 C 같은 경우에는 멀리
멀리 주니까
네.
반대편으로 주니까 눈에 보여요.
보이거든요.
근데 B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느낌을 가지시면 돼요.
A 속공 같은 경우에는 세터가 공을 살짝 놓고 온다는 느낌으로 놓고 오면 공격수가 들어가서 때리는
네.
그냥 그 자리에 들어가서
예,
거고, 예.
친다.
예.
B 속공은 공격수가 이렇게 공중에 떠 있으면은 세터가 그쪽으로 밀어주면 내 앞에 공이 왔네? 때려야지.
예.
약간 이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백이 붙습니다.
백.
백이 붙는 건 뭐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설명했던 건 세터가 자기가 보는 방향으로 주는 걸 이제 보통 이제 A, B 이제
예.
C.
오픈까지 이제 가는 거고요.
네.
그래서 백은 뭐냐? 그냥 말 그대로 세터가 보이지 않는 방향으로 향해서 주는 겁니다.
뒤로. 백 어택.
그래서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뭐 공격수가 뒤로 그러니까 세터의 뒤로 들어오면 이제 뭐 백 A나 백 B를 줄 수도 있는 거고, 백 이제 오픈으로 백을 열어주는 게 보통 세터들이 실제로도 많이 힘들어하는 허리나 어깨에 부담이 많이 가는 동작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까 백어택을 말씀하셨는데 그 백어택은 후위에서 공격하는
후위에서
후위에서 공격하는 게 백 어택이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이런 용어들이 어렵긴 해요.
이게
예.
네, 네.
우리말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입문자분들에게도 하나하나 그 의미를 사실 배워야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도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다라고 생각하는데 과거에 뭐 김효경 기자도 그렇고 저도 처음 이제 뭐 어린 시절에 배구를 볼 때는 용어들이 지금보다 더 세분화돼 있었어요.
네.
저도 잘 몰랐어요, 사실. 네.
그때는 심지어 점수도 바로바로 안 줬습니다.
네.
서브권이 있었어요.
아, 네.
맞아, 서브권 있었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25점 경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예. 예.
그랬는데도 지금은 그때 15점이구나.
그렇죠.
15점.
15점이었죠. 네.
대신에 서브권.
서브권 있는 15점. 그래서 그때보다는 지금이 굉장히 배구 경기가 단순해졌다라고 할 수 있는데 여전히 어렵긴 어렵다라고
이해하기 쉬워졌죠.
네.
할 수 있겠죠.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질문까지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공격수 어차피 로테이션 돌아가면 리시브 해야 되지 않나요? 뭐 이제 수비, 공격, 공격이라는 거 알겠는데 로테이션 돌면 똑같지 않나 생각해서 댓글 답니다.
이게 저희가 opposite이라고 이제 스파이커라고 하는 이유가 세터의 반대편에 있어서 opposite 스파이커라고 저희가 부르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세터가 전위에 있으면 당연히 opposite은 후위에 있고 세터가 후위에 있으면 opposite이 전위에 있게 돼요.
네.
그러면 이 선수는 세터가 반대쪽을 보면서 보통 백 토스를 많이 올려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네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좀 공격력이 좋은 선수, 점프력이 좋은 선수들이 opposite을 많이 맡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선수들에게 좀 공격을 많이 맡기게 돼요. 그러니까 로테이션이 돌더라도 이 선수들은 때리기 좋은 위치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배구 경기를 보시면 이 상대팀이 서브를 넣잖아요.
예.
그 순간에 opposite 선수들이 어떤 때는 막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우르르 이렇게, 예, 예, 정말 우르르 이렇게
달려가요.
<laughs>
움직이잖아요.
네, 세터와 opposite이 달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왜냐? 세터는 토스를 하기 좋은 자리로, opposite은 세터가
예.
공격하기 좋은 위치로.
공격하기 좋은 위치로 이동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아포짓이 이동, 김용현 기자가 말한 거에 보태자면 이제 아포짓이 이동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빈자리는 뒤에 이제 수비, 그래서 수비 전문 선수가 이제 자기 역할을 하는 거고, 거기다 이제 outside hitter 이제 한 명도 이제 도와서 이제 수비를 가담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포짓 스파이커가 공격에 조금 더 그러니까 수비적인 위치에 있더라고 하더라도 이 선수는 공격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이동을 하는 거고 나머지 동료들이 그 부담을 나눠 갖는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오히려 그 옆에 있는 선수들이 수비적인 역할을, 예, 그럼 아까 이제 그 2번 질문과 3번 질문을 합쳐 생각해 보면은 세터의 정반대 아포짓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대각선 방향에. 그러면 세터가 아포짓에서 공격을 시킬 때는 아까 말했던 백 A, B, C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백 어택이 되거나 이제 후위에 있을 때는 백 어택이 되고 전위에 있을 때는 이제 C를 주는 경우가 많겠죠.
예, 백 어택이 돼요. 예. 예. C를 주는 경우가 많겠고. 아, 맞다.
네.
이제 이해가 갑니다.
그러니까 거리가 멀죠.
네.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국내 선수들보다는 외국인 선수들이 그 포지션에 주로 있으면 큰 공격, 그러니까 우리들이 흔히 얘기하는 큰 공격이 그 하이볼.
예. 알겠습니다. 저는 두 분 말씀드리면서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이해가 갔는데, 지금 댓글 남겨주신 DLGI 정사오님께서도 이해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또 다른 궁금증 있으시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죠. 저희가 저희 방송을 통해서 꼭 준비를 해와서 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 보시고 DLGI JUNG45님께서 꼭 주소와 받으실 곳 남겨주시면은 무려 2쇄가 나온 배구계 베스트셀러, 그동안 이런 책은 없었다. 예, V리그 연대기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또 좋은 질문, 좋은 댓글 남겨주신 분들 제가 추첨을 해서 이 책 아직 남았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한 3쇄까지 갈 생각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우리가 만들자 상사야.
네. 그러니까 많이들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도 알차게 오간사의 배구 위키 잘 만나봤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